만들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거에 맞춰서 이제 환경에 맞는 데다 놓고 스스로 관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이게 관심인 거예요, 관심. 이게 오늘 설탕이 없어졌는지, 액이 얼만큼 나왔는지, 그 다음에 색은 어느 정도가 형성됐는 것인지, 이런 것을 갖다가 쉽게 말하면 일지를 써야 되겠죠. 우리 집의 환경에 맞는, 우리 집에 잘 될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을 갖다가 관심을 쏟으면서 형성을 하게 되면 언제 어느 때라든가 이제 테크닉적인 부분, 기술적인 부분도 이제 터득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걸 하나의 예를 들게 되면, 오늘 한약재로 해가지고 효소를 만드는데, 아까 그 뭐랄까 양파가 굉장히 궁금하신 것 같아서 양파로 이제 본다고 하게 되면 똑같은 유리병에다가 3개 정도를 준비를 하는 거예요. 똑같이. 그러니까 양파를 담을 수 있는, 오늘 담는 것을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양에, 그죠? 똑같은 환경에 똑같은 방법으로 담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서 한 개는 분명히 잘 돼요. 그게 참 이상한 거예요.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한 사람이 하는데 이게 발효가 되는 것이 속도도 달라지고, 색깔도 다르게 나오고 당도도 다르게 나와요.
똑같은 유리병에다 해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왜 그런가 하게 되면, 이제 엄격하게 따진다고 하게 되면 생각도 다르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버무리는 강도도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조금 미세한 차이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신기하게 나타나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기술을 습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하게 되면 많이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근데 해보되 결국은 한 번 할 때에 2개 내지 3개를 갖다가 동시에 같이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같은 장소에 놔두게 되면 이게 내려가는, 그러니까 액이 나오는 속도도 달라요. 그게 신기해요. 그런 부분을 갖다가. 예를 들게 되면 뚜껑이 지금 보게 되면 빨간 뚜껑인데요. 빨간 뚜껑에 보게 되면 가운데에 이렇게 일자식으로 이렇게 잡힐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 놓으면 설명을 해줘요. 집에 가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는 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을 해라. 이게 어떤 얘기인가 하게 되면 똑같은 방향으로 세 개를 갖다가 놔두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를 똑같은 방향으로 보게. 그래 놓으면 이게 돌아가요. 이게 뚜껑이 돌아가. 왜? 발효가 되면서 탄산이 생겨나지게 되고, 탄산이 생겨나면서 압력이 생겨나지니까 그게 빠져나갈 구멍을 찾아요.
그래서 뚜껑 안에 흰 것이 하나 있는데 그걸 빼내라 그래요. 빼내고 닫아 놓으면 골이 나사 있잖아요. 그죠? 골이 발효가 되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냄새가 확 나죠. 그러면 이게 돌아가는, 이게 돌아가져 있어요, 이게. 예. 그래서 그걸 돌아갔는지 안 돌아갔는지 살펴보셔야 돼요. 안 그러게 되면 열려 있어요. 열려 있게 되면 뭐예요? 파리가 알이 까거나 뭐 하게 되면 그 안에 균돌기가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관심 있게, 예, 설탕이 어느 정도 없어졌는지 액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관찰하면서도 뚜껑을 갖다가 어느 정도 열렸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해줘야 돼요. 이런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때까지 효소를 만드는데 보통 보게 되면 설탕을 1대1로 그냥 다 였잖아요. 그죠? 그런 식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가르치는 것은 처음에 한 50% 가고 1대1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50% 남겨놔요. 그래서 설탕이 없어지고 액이 없어지고 액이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거에 채워져 위에 또 얹어줘요. 이렇게 해가지고 얹어주다 보면 설탕이 안 녹는 시점이 와요. 그러면 굳이 1대1까지 설탕을 넣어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왜 그런가 하게 되면 재료마다 당도가 다를 수 있어요. 똑같은 포도라도 영동포도, 뭐 청송포도, 뭐 저게 그 익산 뭐 그게 포도 이런 것이 자란 곳에 따라서 당도가 달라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잘 인식을 함으로 살펴보게 되면 어디 포도가 가장 단지가 그냥 과정에서 나와요. 예. 그러면 설탕이 안 녹아요. 안 녹아. 그러면 얼음처럼 딱딱하게 굳어져 있어요. 그러면 더 이상 설탕을 넣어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뭔가 하게 되면 자꾸 살펴봐 줘야 된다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잘 인식하고 다시 한번 되새겨 본다고 하게 되면 첫 번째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데, 환경에서 본다고 하게 되면 직사광선을 피해야 되고 습기가 없어야 되고 온도가 낮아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는 이제 용기, 효소를 만드는데 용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기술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습득하는 항아리로 가야 되지만은 항아리로 가기 이전 단계가 유리로 발효를 하는 과정, 이것을 살펴보면서 기술적인 부분을 익혀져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 까지 만드는 방식하고 제가 만드는 방식이 다른 것이 뭔가 하게 되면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만들기 위한 방법적인 부분을 갖다가 제시를 해드리는 거예요.
오미자를 제가 처음 설탕을 많이 안 넣는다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유의해야 돼. 똑같이 만드는 액이 나오는 것은 같은 원리지만 결국 원액을 먹어도 달지 않게끔 만들 수 있는 기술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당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미생물들이 당을 먹지 못한 상황을, 환경을 만들게 되면 당이 그대로 남아있겠죠. 그죠? 그렇게 되면 50% 이상 내지 60% 정도가 원액이 당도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렇게 되면 원액을 먹을 수가 없을 정도로 달아요. 여기서 본다고 하면 효소가 제대로 만들어졌을 때에 어떤 것이 돼야지만 제대로 만들어진 건가를 갖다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첫 번째에 발효가 일어났을 때 액을 끝났을 시점에 액을 보게 되면 맑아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게 되면 당도가 20% 미만으로 내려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게 되면 재료를 갖다가 건지 있잖아요, 그죠? 발효가 되면 건지를 갖다가 만져봤을 때 삐들삐들해야 돼요. 장아찌처럼 삐들삐들해야 돼. 물컹한 것은 발효가 촉진된 거예요. 그러니까 안에서 열이 굉장히 많이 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게 되면 씹어보게 되면, 재료를 씹어보게 되면 아삭아삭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그 대신 그 재료에는 쓴 것이나 떫은 것이나 매운 것이라는 것이 재료에 없어야 된다. 왜? 다 빠져나온 탕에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효소가 잘 숙성 과정이 끝난 상황에서 본다고 하게 되면, 그러니까 효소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갖다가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와인잔을 준비를 하세요. 와인잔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거기에다가 한 원액을 갖다가 한 30% 내지 50% 미만 정도를 갖다가 와인잔에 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불빛에다가 와인잔을 갖다 비춰보는 거예요. 불빛에다가 비춰보게 되면 효소가 제대로 만들어진 거라고 본다고 하면 그 시럽 있잖아요. 그죠? 설탕이 풀어진 시럽이 안 나타나야 돼. 그런데 대부분 집에서 만드는 것을 보게 되면 시럽이 그대로 보여요. 그러니까 설탕을 넣고 막 고운 것처럼 그 설탕이 풀어져 있는 둥둥둥둥둥둥 떠 있어요. 시럽이 이리 운적거리고 저리 운적거리고 그래요. 그런데 제대로 만든 거 와인처럼 비춰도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 거, 맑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뭔가 하게 되면, 요렇게 원액을 갖다가 한 50% 와인잔에 50% 넣고 물을 갖다가 거기에다 부어보는 거예요.
반대로 물을 생수를 갖다가 50% 넣고 효소를 갖다가 30%를 갖다가 위에다가 이어주는 거예요. 이어보게 되면 효소는 약 알칼리화로 변해져 있어야 돼요. 약 알칼리화로 변해져 있게 되면 물에 자연스럽게 흡수가 돼. 이렇게 쭉 흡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집에서 만들어 보게 되면 분리가 돼. 물하고 효소라고 하는 것이 분리가 돼. 그렇게 일부러 막 채워줘야 돼. 녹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설탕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대로 만들어진 것을 보게 되면 물의 흡수가 자연적으로 쫙 젓지 않아도 쫙. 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집에 가가지고 만들어 놓은 걸 갖다가 한번 물에다가 한번 이렇게 타보세요. 그러면 대부분 보게 되면 분리가 돼 있을 거예요. 물하고 따로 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그걸 이제 감별법이라고 해요. 효소를 갖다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감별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본다고 하게 되면, 교육하게 되면 우리 집 그 매실 같은 이런 것을 갖다가 잘 만드는 것을 집에서 가져오라고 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집에서 만들어 놓은 거 있으면 가져오세요. 이렇게 유리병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매실이요?
매실이든 뭐든 집에서 담아놓은 거 있으면 품평을 해드릴 테니까 가져오세요.
담가놓은 거 있으면 잘 했는지 안 됐는지 품평을 해주시네.
감별을 해줄 테니까. 예. 그 가져오게 되면, 보통 오게 되면, 아유, 교수님, 이거 미리 얘기를 해요. 이거, 저게 3년산이거든요. 3년산. 3년산 미리 얘기해줘요. 3년산이니까, 오래된 거는 좋은 거니까, 잘 만들어진 걸 한번 보라고. 그래요? 딱 와가지고 담아보아서 오게 되면 3년 안 됐어요, 이게. 횟수는 3년 됐는데 실질적인 3년이 안 됐어. 냉장고에 들어가가지고 2년 동안 있었어. 그러면 이게 그 완전 숙성된 거라게 되면 이 거품이 안 나. 또 오게 되면 완전 끝난 상태는 멈춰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당이 다 없어져야지만 미생물들이 그 먹을 필요가 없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렇게 되면 이 팽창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된 거는 보글보글 이렇게 거품이 잔잔하면서 가스가 일어나게 되고 터져버려요. 그러니까 그게 없어야 돼. 1년 이상을 숙성하게 되면 그게 없어져요. 그래서 뭐예요? 2년 동안 멈춰 있었던 거예요. 냉장에. 그러니까 반드시 숙성이 끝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이제 와인병이라든가 이런 데 여가지고 그 와인처럼 저장하는 건 좋은 거예요. 근데 숙성이 끝난 걸 하셔야 돼요. 1년 이상은 숙성이 끝난 거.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그 나머지 부분은 이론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는 것으로 하고요. 시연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